안녕하세요, 지표입니다. 저번에 와이가 얼굴에, 얼굴에 다쳐서 상처가 심하게 나고 피도 많이 났는데요. 현재 어떻게 지내고 있고 어떻게 잘 나았는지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어요. 보시면 원래 입 앞쪽에 피가 굉장히 많고 살이 파였는데요. 지금은 살이 조금 아직까지는 파이긴 했지만 피는 아직 안 나고 있어요. 그리고 지혈도 잘 됐고 밥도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게 계속 이렇게 관찰해주고 약 발라주고 해주면 이제 피부가 정상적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 얘네가 이제 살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탈피를 하잖아요. 그때그때마다 살이 다시 재생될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와이가 또 얼굴에 탈피가 왔어요. 그래서 보면 색깔이 세 개로 나눠졌어요. 진한 색깔, 연한 색깔, 그리고 주황색. 이게 신호등같이 색깔이 세 개로 나눠졌는데요. 어, 탈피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추후에는 더 나을 것 같아요. 아주 잘 나고 있는 상태라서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탈피도 이렇게 진행 중이고요. 음, 탈피도 이렇게 진행 중이고, 음, 그 외에는 별다른 이젠 지장이 없어요. 예전에는 마데카솔을 해주면 이제 모래가 여기 들어가면은 상처가 생기잖아요. 아니, 상처가 생겼잖아요. 그 상태에서 모래가 들어가면은 이제 상처가 더 아물지 않고 더 곪, 곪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마데카솔을 해놓은 동안에는 따로 큰 통에다 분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분리를 해줬더니 이렇게 잘 이렇게 상처도 곪지 않고 잘 아물어서 이제는 다시 큰 통에 안 넣고 풀어주고 있습니다. 음, 근데 원인을 잘 모르겠어요. 유목에 긁힌 건지 키키가 물은 건지 모르겠는데, 키키가 만약에 물었다고 치면은 키키도 입에, 입에 물린 상태여야 되고 일방적으로 물렸다기엔 좀 그럴 수가 없어요. 와이도 한 손가락 하는 애기 때문에. 그리고 키키 입에 다른 이물질이 없는 거 보면은 얘가 그거 하진 않은 것 같은데, 물진 않은 것 같은데 어쩌다 벽에 들이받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근데 잘 의문이에요. 저희도 지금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고 있어서 아주 얌전합니다. 또 얘 약 발라줄 때는 아주 자기 치료하는 거인 줄 알고요. 아주 잘 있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아주 근데 고맙게 잘 치료를 해줬죠. 앞으로는 이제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만 해줬으면 좋겠는데 진짜 그, 그러면 더 할 바위 없죠. 밥도 잘 먹고 딱 그러면 으 자꾸 도냐 그래서 자꾸 도네. 음, 바닥에 한번?
바닥에 한번 내려놔봐. 엄청 돌아다니고 싶어 하는데? 뭐지?
음, 가만히 있네.
가만히 있다.
색깔이 완전히 이상해졌어. 주둥이는 주황색, 다리도 주황색, 꼬리도 주황색이고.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이게 모래 때문에 주황 색깔이 되는 것 같아. 보면은, 음, 모래 때문에 주황색 될 건 맞는 것 같아. 원래는 다 진했는데 모래 때문에 애들이 점점 피부가 주황 색깔로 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앞으로 키키가, 아, 와이가, 어, 잘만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키키가 보고 있는데?
키키가 보고 있다고? 질투나나?
키키야, 뭘 봐? 많이 나가서 지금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이렇게 만져줘도 가만히 있네. 자, 앞으로도 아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다치는 일이 없도록, 음, 노력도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 끝!